내일은 전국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. 새벽에 제주와 전남 해안 지역부터 비가 시작돼 낮에는 전국으로 확대될 것으로 보이는데요. 비는 밤에 호남 서해안을 시작으로 모레 대부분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. 출근길 무렵 비가 오지 않더라도 우산은 꼭 챙겨 나가셔야겠습니다. 예상 강수량은 전남과 경남, 동해안 지역에 최고 사십 밀리미터, 그 밖에 중부 지역은 최고 삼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고요. 또 기온이 낮은 강원 산간 지역에는 십오 센티미터 이상의 많은 눈이 쌓일 것으로 보입니다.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사 도 가까이 오르겠습니다. 아침 기온 서울 영하 일 도, 춘천은 영하 사 도가 예상되고요. 전주는 이 도가 예상됩니다. 낮 동안에는 많이 포근하겠습니다. 낮 기온은 서울 오 도, 인천 역시 오 도가 예상되고요. 전주 십일 도, 광주는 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당분간은 평년 수준의 기온을 보이면서 큰 추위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